자, 볼게요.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내는 거 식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알았죠? 이 합성함수의 그래프, 자, 그러려면 먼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뭐냐면 이거부터 해야 돼요. 자, 이 에프엑스의 관계식을 갖다 구할 겁니다. 이 식을 갖다 구할 거예요. 그럼 이 에프엑스는 뭐가 되냐면, 자, x절편, y절편이 나와 있잖아. 그죠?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에프엑스는 뭐가 돼요? 시작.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지엑스는 뭐냐면 구간에 따라서 달라지죠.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마이너스 x인데. 잘못 썼네. 마이너스 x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지엑스는 얼마? 이. 상수함수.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 여기. 요 이제 직선의 방식을 구할 거야. 여기는 일, 이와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식. 항상 직선의 방식은 뭐하고 뭐만 알면 된다? 기울기와 한 점의 좌표, 그죠? 그럼 기울기만 구하면 돼요. 이, 이, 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마이너스 이 엑스. 됐죠? 그래서 이 집어넣어서 영 나와야 되니까 이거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야. 됐죠? 요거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요까지 전부 다 이해 갔죠? 잘 보세요, 이제. 자, 얘는, 얘는 지에프엑스예요. 잘 들어요. 얘가 G의 X자리에다 그대로 갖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그러면 G 서클 에프엑스는 이렇게 될 겁니다. 얘니까, 얘니까, 얘를 X자리에다 갖다 놓을 거야. 에프엑스 대신에 에프엑스. 왜냐하면 지엑스의 X는 에프엑스, 즉, 이 함수의 얘, 얘가 된 거예요. 이제 합성함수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쓸 겁니다. 이. 자, 뭐보다? 에프엑스가 뭐보다? 뭐보다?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거나 작을 때, 됐죠? 요거일 때는 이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x 대신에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x자리에 얘가 들어가는 거니까, 플러스 얼마? 사. 됐죠? 자, 에프엑스가 뭐보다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잘, 이보다는, 자, 이렇게 될 때. 됐죠, 여기서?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들어야 돼요. 그럼 먼저 너희들이 찾아야 될 게 바로 이거야. 이제는 한 번 더 찾아야 돼요. 에프엑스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게 하는 x값을 찾아야 돼요. 맑게 알아들었어요? 에프엑스, 즉, 이 함수값이, 함수값이, 됐어요? 마이너스, 아니, 영보다는 크고 일, 일보다 작은 값이 여기서 여기까지.
에프엑스가 y값인가 됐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 그러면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값을 갖는 거잖아요. 그죠? 무슨 얘기 알았어요? 에프엑스는 얘의 함수값이잖아요. 얘의 함수값. 그럼 영에서부터 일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값을 갖는 x값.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 이해갔죠? 자, 뭐보다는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일이야. 자, 따라서 얘의 범위는 잘 봐요. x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자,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이보다 작을 때잖아. 그죠? 됐어요, 뭔 얘기지? 이거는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해결됐어요? 그러면 x가 요거일 때 얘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 해결됐죠? 그 다음, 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갖는. 갖는. 아니면 이렇게도 돼요. 에프엑스가 주어졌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게 하는 x값의 범위를 찾으면 돼요. 이렇게 놓고 찾아도 틀리는 건 아니야. 됐죠? 에프엑스가 얘니까. 자, 보자. 그럼 이거는 그냥 우리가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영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어디까지야? 일까지. 그래서 얘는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제 여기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이해갔죠? 뭔 얘기지? 여기까지 해결됐어요? 자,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그러면 여기다 좀 조그맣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역시 마찬가지야. x가 요 범위인데 그 에프엑스를 갖다 놔야 돼요. 얘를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됐죠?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거 얼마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네요. 됐죠? 이엑스의 그래프를 갖는 거예요, 얘가. 됐죠? 됐어요? 그럼 이렇게 되겠네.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플러스 이엑스의 그래프가 얘예요. 됐죠? 직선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무슨 함수를 가져요? 상수함수. 그러니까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물론 여기는 이입니다. 이렇게. 이거예요. 이 그래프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갔어요? 뭔 얘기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자. 아, 그럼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이번에는 F circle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F circle 지엑스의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려고 그래요. 됐지? 뭔 얘기지? F circle 지엑스의 그래프. 자, F circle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F, G, X야, 이렇게. 됐죠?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뭐가 되는 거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 아까 얼마요? 지엑스였죠? 마이너스 x였잖아. 지엑스. 지엑스. 됐어요? 뭐? 플러스 이예요. 얘를 푸는 거예요. 얘를 푸는 거예요. 됐죠? 근데 이 지엑스라는 값이, 여기서 보세요. 지엑스를 갖는 값이 이를 갖다 가지면서 이에서부터 여기서, 이에서부터 이까지의 값을 갖잖아요. 그죠? 됐어요? 그러니까 영에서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는 지엑스가 얼마예요? 지엑스가 얼마? 이라는 걸 갖잖아요. 그죠? 됐어요? 이잖아. 이, 이라는 상수함수를 가졌잖아요. 영에서 일까지는. 그 다음에 일부터 어디까지는? 이까지는 지엑스가 아까 뭐를 가졌어요? 뭐요? 시작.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였잖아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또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자, 봐봐. 영에서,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는 거야. 이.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지엑스에다 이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얼마예요? 얼마? 영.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프가 나타나요. 여기서. 됐죠? 그 다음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지엑스가 얘니까 얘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자, 해보세요. 요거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얼마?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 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얘가. 됐죠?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일보다 일에서부터 이까지니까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해결됐습니까? 해결됐어요? 됐죠? 자, 이 번 문제를 내가 지금 G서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식으로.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역시 마찬가지라, 마찬가지고 G서클 에프엑스는 지에프엑스예요. 이렇게. 됐죠? 여기서 이제 구간을 정할 건데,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부터 따져야 되기 시작해야 돼요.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직선의 방식 구해야 돼요. 직선의 방식. 영 콤마 영과 여기가 얼마? 이분의 삼 콤마 삼을 지나잖아요. 그죠? 됐어요? 그럼 기울기가 얼마예요? 이?
얼마? 이 맞아요? 맞아요. 따라서 이엑스예요. 이엑스. 따라서 이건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이분의 삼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결됐어요? 그럼 이제 얘, 얘 얼마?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얼마예요? 플러스 육 되나요? 왜 삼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됐죠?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얘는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에프엑스 구해놨죠? 그죠? 자, 지엑스 구할 거예요, 지엑스. 지엑스 구하겠습니다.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이 직선의 방식이 얼마예요? 기울기가 이네요. 그죠? 여기가 일 이잖아. 따라서 이엑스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부터 일까지. 해결됐어요? 그렇죠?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일 이와 삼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x의 증가량 이분의 오, y는 이분의 오엑스가 될 거고, 삼 집어넣어서 삼 나와야 되니까 일 집어넣어서 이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아닌데 어, 일 집어넣어서 아이고 아닌데 기울기가 얼마야 이거? 일이네. 이분의 일이네. 잘못 썼습니다. 이분의 일엑스. 그 다음 일 집어넣어서 이가 나와야 되니까 얼마가 돼야 돼요? 플러스 얼마? 이분의 얼마? 삼. 됐죠? x가 뭐보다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을 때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까지 전부 다 이해갔어요? 자, 식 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 얘는 뭐냐면 에프엑스가 지엑스의 x자리예요. x자리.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겠네. 이엑스니까 이에프엑스. 됐죠? 에프엑스가 뭐보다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돼야 돼. 여기까지도 이해 갔어요? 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분의 일 에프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 됐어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에프엑스가 뭐보다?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렇게. 잘 보세요, 이제. 자, 그러면 이 함수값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영에서부터 일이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요까지잖아요. 요까지 이해 갔어요? 됐어요? 됐죠? 그럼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영에서부터 여기, 여기. 일이 되게 하는 x값. 얘가 일이 되게 하는 x값은 이분의 일이죠. x가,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작을 때는 여기다 이엑스를 집어넣어서 사엑스가 되는 거야. 사엑스. 이건 영에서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이해 갔죠? 뭔 얘기인지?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여기. 일이 되게 하는, 요, 요건 얘지. 얘가 일이 되게 하는 x값 얼마예요? 이분의 오네요. 됐죠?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작거나 같을 때는 이제 뭐를 집어넣어야 돼? 얘를 갖다 집어넣어야지, 얘를. 이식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사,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얘가 되는 거야. 요 구간에서 이제 요 그래프가 그려지면 되고 요 그래프가 그려지면 돼요. 요까지. 됐죠? 됐어요? 그 다음. 그 다음. 자, 이제 얘가 일에서 삼까지 요 범위를 갖는 x값은 여기서부터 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요까지잖아. 여기서 요까지 일단 뭐보다는 아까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이분의 삼보다는 작을 때. 됐어요? 그러면 이엑스를 집어넣어야 돼. 이엑스, 이엑스, 이엑스. 그럼 얼마가 돼요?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될 거야. 이제, 이제 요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됐죠? 얘를 집어넣어야 되잖아. 아니, 아니, 얘를. 이해했어요? 왜? 요거, 요거. 일에서부터 삼까지가 되게 하는 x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됐죠? 됐죠? 됐어요? 그 다음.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되잖아요. 그때는 이 함수의 식을 따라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 여기, 여기. 되죠. 그러니까 어디부터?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뭐보다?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작거나 같다. 뭐 똑같은 건데. 이렇게 돼요. 얘 때는 얘를 집어넣어야 돼요. 요 함수의 식이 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여기다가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얼마? 플러스 이분의 삼. 얘의 그래프가 나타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야 돼요. 요, 이렇게. 그럼 이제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이분의 일까지, 이분의 일이 여기 있을 거야. 여기까지는 y equal 사 엑스라는 이 그래프를 가져요. 기울기가 y축에 가깝겠네. 그지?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는 얘야. x 플러스 이분의 삼이야. 그럼 이건 기울기가 얘보다는 완만해지겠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이제 삼이 있을 거예요. 이분의, 이분의 삼이 여기 있어요. 됐지? 그 다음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오까지, 이분의 오가 여기 있을 거예요. 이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니까 어차피 얘랑 어, 이렇게 기울기가 같이 완만하게 흐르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가 이제 이분의 얼마까지? 이분의 오까지. 됐죠? 그 다음 이분의 오부터 삼까지는 얘의 그래프예요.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얘의 기울기가 반대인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된다는 걸 그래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식을 써서 나타내면. 약간 어렵지, 그죠? 그죠? 어, 다시 한번 들으면서, 알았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이해는 같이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됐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한테 뭐를 가르쳐 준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식을 써서 하면 굉장히 복잡하니까, 복잡하니까, 어, 저번 영상처럼, 아, 이렇게 찾아가면 쉽다라는 걸 그래프의 형태는, 그래프의 그걸 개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걸 내가 보여준 것 뿐이에요. 됐죠? 식을 써서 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됐냐?